일본어는 유하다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유아입니다. 오늘은 총 25개의 단어와 단 하나의 회화 지문으로 여러분의 회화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급여가 되겠고요. 그럼 본론 들어가 볼까요? 스타트! 짜잔! 바로 넘어와서 첫 번째로 급여를 가리키는 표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급여는 給与라고 합니다. 급여는 給与, 급여는 給与, 급여는 給与라고 해요. 다시 한번 같이 말해볼게요. 급여는 給与, 급여는 給与, 급여는 給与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플러스로 우리 월급은 뭐라 하죠? 월급은 給料, 월급은 給料, 월급은 給料라고 하는데요. 이 월급, 給料랑 급여, 給与 뭐가 다를까요? 이 차이에 대해서 잠깐 짚어보자면은 월급, 給料의 경우는요, 매월 일정하게 지급되는 기본급만을 나타내는 반면에 給与라고 하면은요, 월급, 그러니까 기본급은 물론 야근수당 및 상여금 같은 기타 수당을 모두 합산한 금액을 給与라고 합니다. 급여라고 해요. 네, 이런 것을 급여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또 급여에서 또 중요한 거 실수령액 있잖아요. 세금 같은 거 다 떼고서 결국에 남는 그 실수령액을 일본어로는 手取り라고 합니다. 手取り, 실수령액, 手取り 같이 얘기해 볼게요. 실수령액, 手取り, 실수령액, 手取り, 실수령액, 手取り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세금 가볼 건데요. 세금은 税金, 세금, 税金, 세금, 税金이라고 합니다. 같이 얘기해 볼게요. 세금, 税金, 세금, 税金, 세금, 税金, 세금, 税金이라고 하고요. 이 다음으로는 야근수당 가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 야근은 일본어로 残業라고 잔업을 직역으로 해서 残業라고 하죠. 이 야근수당 할 때도 당연히 잔업, 残業가 들어가서 야근수당, 残業代라고 합니다. 야근수당, 残業代, 야근수당, 残業代라고 해요. 같이 얘기해 볼게요. 야근수당, 残業代, 야근수당, 残業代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기본급 가보도록 할게요. 기본급은요, 基本給라고 합니다. 기본급, 基本給, 기본급, 基本給, 기본급, 基本給 같이 가볼게요. 기본급, 基本給, 기본급, 基本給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원천징수 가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 원천징수 뭐예요? 소득을 이제 지급받는 자가 부담할 세액을 그 소득을 지급하는 그 자가 정부 대신에 먼저 징수한 다음에 주는 거죠. 한국 같은 경우 우리 뭐 3.3% 떼고서 그리고서 이제 알바비 같은 거 받잖아요. 원천징수세 할 때 원천징수는요, 源泉徴収라고 합니다. 원천징수, 源泉徴収, 원천징수, 源泉徴収 같이 가볼게요. 源泉徴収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는요, 소득세 가보도록 할 건데요. 소득세는 개인이 얻은 소득에서 부과하는 세금을 말하죠. 소득세, 所得税라고 합니다. 소득세, 所得税, 소득세, 所得税 같이 가볼게요. 소득세, 所得税, 소득세, 所得税라고 하고요. 그 다음 확정신고 가보도록 할 건데요. 확정신고는 뭐죠? 납세자가 한 해 동안에 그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이제 확정해서 신고하는 것, 그것을 확정신고라고 하는데요. 확정신고, 確定申告라고 합니다. 확정신고, 確定申告, 확정신고, 確定申告 같이 가볼게요. 확정신고, 確定申告, 한 번 더 確定申告라고 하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어려운 표현도 알아봤는데 벌써 3분의 1 지점 왔습니다. 그 다음 조금 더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으로는 연말정산이라는 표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 연말정산은 뭐예요? 미리 원천징수한, 그러니까 매달 매달 미리 원천징수한 그 세액이 맞는 건지 이렇게 마지막 연말에 한 번 더 정산해보는, 빼고 더하고 뭐 부족한 건 없는지 이렇게 해보는 거, 그걸 연말정산이라고 하죠. 연말정산을 일본어로 年末調整라고 합니다. 연말정산, 年末調整, 연말정산, 年末調整 같이 가볼게요. 연말정산, 年末調整, 한 번 더 年末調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이게 일본어 한자 직역으로는 종업원이라고 하는데 한국어로는 종업원 혹은 근로자를 뜻하는, 그러니까 모든 노동자를 뜻하는 표현 従業員이 되겠습니다. 종업원 근로자, 従業員, 종업원 근로자, 従業員, 종업원 근로자, 従業員이 되겠는데요. 같이 말해보세요. 종업원 근로자, 従業員이라고 하고, 왜 우리는 종업원이라고 하면은 가게에서 그냥 일하는 사람을 얘기할 것 같은데 일본어의 종업원, 従業員 같은 경우는요, 근로자도 되는 게 가게 및 회사에서 일하는 모든 노동자를 뜻합니다. 따라서 가게에서 일하는 종업원은 물론 근로자라고 해석을 할 때 가져와 주셔야 되고요. 예를 들면 従業員500人以上の企業に入りたい 라고 해서 従業員500人以上の従業員 종업원 500人以上の 500명 이상이 하면은 약간 해석이 매끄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근로자라고 해서 근로자 500명 이상의 企業に入りたい 기업에 들어가고 싶다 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혹은 時給を上げても 시급을 올려도 従業員が集まらない 라 해서 종업원이 모이질 않는다. 이거는 알바의 종업원을 뜻하는 거죠. 時給を上げても 시급을 올려도 従業員が集まらない 종업원이 안 모여 라고 하는 그때는 종업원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다음 부양가족 가보도록 할 건데요. 부양가족은 扶養家族라고 합니다. 부양가족, 扶養家族, 부양가족, 扶養家族 같이 말해볼게요. 부양가족, 扶養家族, 한 번 더 扶養家族라고 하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요, 퇴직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금은 일본어로 退職金이라 합니다. 퇴직금, 退職金, 퇴직금, 退職金, 퇴직금, 退職金 같이 얘기해 볼게요. 퇴직금, 退職金, 퇴직금, 退職金으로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 보수인데요. 그러니까 일한 후에 그 보수, 보수는 報酬라고 합니다. 보수는 報酬, 보수는 報酬 같이 해볼게요. 보수는 報酬라고 하고요. 그 다음 수입은요. 수입과 지출할 때 그 수입은요, 収入라고 합니다. 収入 수입, 収入 수입, 収入 수입 같이 얘기해 볼게요. 収入, 収入 수입, 収入 수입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납세라는 표현 가볼 건데요. 세금을 내는 게 납세죠. 납세, 納税라고 합니다. 납세, 納税, 납세, 納税, 납세, 納税 같이 가볼게요. 납세는 納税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도장은요, ハンコ라고 합니다. 도장은 ハンコ, 도장은 ハンコ, 도장은 ハンコ라고 하고요. 그럼 우리 3분의 2까지 왔네요. 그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의무인데요. 납세 의무가 있죠. 네, 의무는 이렇게 말합니다. 義務, 의무는 義務, 의무는 義務. 같이 가볼게요. 의무는 義務, 의무는 義務, 의무는 義務라고 하고요. 그럼 그 다음으로 수속, 절차를 뜻하는 표현 手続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속 혹은 절차, 手続き, 수속 혹은 절차, 手続き, 수속 혹은 절차, 手続き라고 하고요. 같이 가볼게요. 手続き, 手続き, 手続き라고 합니다. 그 다음 월급날은요, 給料日라고 해요. 월급날, 給料日, 월급날, 給料日, 월급날, 給料日 같이 가볼게요. 월급날, 給料日, 월급날, 給料日라고 하고요. 그 다음 보너스는요, 외래어죠. 그래서 ボーナス라고 합니다. 보너스, ボーナス, 보너스, ボーナス 같이 가볼게요. 보너스, ボーナス, 보너스, ボーナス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사인은요, 사인이라고 합니다. 사인은 사인, 사인은 사인, 사인 뭐라고요? 사인이라고 하는데요. 일본은요, 우리는 뭐 통장 같은 것도 사인으로 하고 하잖아요. 근데 일본은 거의 거즘 웬만해서 모든 그냥 계약 서류들은요, 다 한코, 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도장이 너무 없어요 이러면은요, 다이소에 가면은요, 그 백엔샵 있잖아요. 100均ショップ에 가게 되면은 거기에도 막 도장 팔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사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급할 때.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여러모로라는 표현은 いろいろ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여러모로 いろいろいろいろ라고 하고요. 같이 가볼게요. 여러 가지 여러모로 いろいろいろいろ라고 하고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いろいろ 여러 가지 여러모로 大変でした 힘들었어요. 여러모로 힘들었습니다. 할 때 いろいろ大変でしたいろいろ 여러모로 大変でした 힘들었어요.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혹은요, 부사가 아닌 나형용사의 형태로 いろいろな 형태로 いろいろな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란 뜻으로 쓰이고요. 줄여서 いろんな라고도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いろいろなサイズがあります 라면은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いろいろな 여러 가지 사이즈가あります 있습니다. いろいろなサイズがあります 혹은 줄여서 いろんなサイズがあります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いろんなサイズがあります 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이번에는요, 돈과 시간 등을 벌다 라고 할 때 쓰는 표현 稼ぐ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벌다 란 뜻이에요. 돈이나 시간 등을 벌다. 稼ぐ, 稼ぐ, 稼ぐ. 돈을 벌다 이러면 돈, お金 돈을 お金を, お金を稼ぐ 돈을 벌다, お金を稼ぐ 돈을 벌다, お金を稼ぐ 돈을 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신고하다 라 할 때 신고는 申告여서 하다, する 붙여서 신고하다, 申告する 신고하다, 申告する 신고하다, 申告する 신고하다, 申告する 같이 가볼게요. 申告する 신고하다, 申告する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 마지막 단어입니다. 이번에는요, 빼다, 공제하다 라는 뜻을 가진 공제하다의 단어 差し引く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差し引く 공제하다, 빼다, 빼다, 공제하다, 差し引く 한 번 더, 差し引く 한 번 더, 差し引く가 되겠고요. 그럼 우리 단어 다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요, 이 표현들을 활용한 회화를 알아볼 건데요. 전반적으로 일단 어떤 건지 문맥 파악해 보시고서 하나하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떤 대화를 할 거냐면요, 연말정산 관련 이야기를 할 건데요. 그렇다 보면 회사에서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AP, AP의 지문으로 되겠고요. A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A가 이렇게 말합니다.
お疲れ様です。佐々木さん、年末調整しますか？もしするなら今週中に記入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는데요. お疲れ様です。お疲れ様です. 회사에서 밥 먹듯이 인사할 때 쓰는 수고하십니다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세요. 사사키상, 사사키씨, 年末調整しますか?年末調整, 연말정산 しますか? 합니까? 하나요? 사사키상, 사사키씨, 年末調整しますか? 연말정산 하나요? 라는 게 되고요. 그리고 이어서 もしするなら 혹시, もしする 하다, なら 다면, もしするなら 혹시 한다면 今週中に 이번 주에 記入 기입, 記入 기입 お願いします 부탁합니다. お願いします 부탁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B가 이렇게 말합니다. B는 사사키상이죠. お疲れ様です 라고 수고하십니다. 받아치는 거예요. 앞에서 お疲れ様です 라고 했으니까 나도 お疲れ様です 라고 인사하는 겁니다. 수고하십니다. 私は確定申告するので大丈夫です 라고 하는데요. 私は 저는 確定申告 확정신고 する 하다 ので 때문에 確定申告するので 확정신고하기 때문에 大丈夫です.大丈夫 괜찮다 です입니다. 大丈夫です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가 되고요. 이어서 A가 이럽니다. 年末は申告するものが多くてしかも難しいですよね 라고 하는데요. 年末は 연말, 年末 연말 와 은는 年末は 연말은 申告するものが多くて申告する 신고하다 もの 것, 申告するもの 신고하는 것, 申告するものが多くて 신고하는 것이 많아서 多い 그때 합쳐서 多くて 많아서 しかも 게다가 しかも 게다가 難しいですよね 라고 하는데요. 難しい는 어렵다 です입니다. 요네는 그렇죠 그쵸 라면서 유도를 합니다. 그래서 しかも難しいですよね 게다가 어렵죠 그쵸 맞죠 약간 이런 뉘앙스고요. B가 이렇게 말합니다. そうなんです. 여러분 そうなんです 은 です는 기분을 담아서 말하고 있어요. 감정이 담겨 있어요. 그러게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そうなんです。交通費は給与に含まれるのかとか、稼ぎすぎると扶養家族から外されてしまうとか、いろいろ難しいですよね。라고 하는데요. そうなんです. 맞아요. 交通費は 교통비는, 교통비, 交通費, 교통비는 交通費は給与に 급여, 給与에다 に 에가 붙어서 給与に 급여에 含まれる 하면 뭐죠? 含まれる 포함되다. のか포함되는 것인가 とか 라든지 라 해서 포함되는지 라든지 給与に含まれるのかとか稼ぎすぎると稼ぐ는 벌다였죠. 여러분들 오늘 한 단어 중에서 벌다 稼ぐ에 우리 ます형이 すぎる 하면 지나치게 무엇 무엇하다입니다. 너무 무엇 무엇하다. 그래서 稼ぎすぎる 지나치게 벌다, 너무 많이 벌다 と면 가정법이죠. 그래서 稼ぎすぎると 너무 많이 벌면 扶養家族から扶養家族 부양가족 扶養家族から 부양가족으로부터 外されてしまう 여러분 外す는 벗기다, 떼다입니다. 外される는 떼어지다가 되겠습니다. 빠져버리다 라고 てしまう로 가져와야 하고요. 무엇 무엇 해버리다 てしまう外されてしまうとか 빠져버린다든지 いろいろ 여러 가지 여러모로 難しいですよね. 難しい 어렵다 ですよね 지요 이지요 難しいですよね 어렵지요 라면서 또 맞장구를 쳐주면서 끝납니다. 오늘 내용 우리 이번 내용은요, 문법이 어려운 게 아니라 단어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어를 여러분 걸로 흡수해 주시면 쉽게 회화 가져오실 수 있고요. 이번 영상도 유익했죠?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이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